안녕하세요. 한국식품과학회 대두가공이용분과 소이푸스입니다. 콩은 전통적으로 우리나라 국민이 가장 많이 섭취하는 두류입니다. 그 기원을 살펴보면 청동기 시대 만주와 한반도를 시작으로 1930년대까지는 동북아시아 지역을 중심으로 재배되어 오다가 1950년대부터는 서양에서도 재배가 활발해졌습니다. 콩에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등 풍부한 영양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요리되어 우리 식탁 위에 자리를 잡아왔습니다. 특히 FAO WHO에서 채택한 PDCAAS에 따르면 콩은 우유, 달걀과 동등한 단백질 품질을 갖고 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또한 콩은 필수 아미노산 섭취 권장량 대비 양질의 아미노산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콩을 이용한 가공식품은 어떠한 것이 있을까요? 전통적인 식품으로는 발효식품으로 된장, 간장, 낫또, 템페 등이 있고 발효를 하지 않은 식품으로는 두유, 두부 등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제품의 형태도 다양화되고 있습니다. 고기 대신 대체육을 넣은 햄버거부터 카페 메뉴인 베이커리와 커피, 요거트 등에도 콩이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이렇듯 콩이 주목받고 콩 가공식품이 늘어나고 있는 이유는 건강과 웰빙에 대한 관심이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이 외에도 환경을 생각하고 지속 가능성과 윤리적 소비를 고려하는 소비자가 늘어났다는 점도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에 따라 전 세계적으로 채식을 하는 인구는 점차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2008년 대비 2018년 국내의 채식 인구는 약 10배 증가하였고 글로벌 비건 식품 시장 규모는 2018년 대비 2026년에 2배가량 성장할 전망입니다. 식물성 식품 분야별 성장 추이에 따르면 유제품과 육류를 대체하는 식품들은 최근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글로벌 식물성 고기 시장은 단기간에 약 2배나 성장했습니다. 많은 소비자가 건강한 식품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다양한 사회적 현상과 식물성 식품 선호도 증가와 함께 콩을 활용한 식품의 이용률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제품이 다양하게 개발된다면 콩 식품이 세계인의 식단을 사로잡을 날이 다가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번엔 콩 가공식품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